자, 일단 일 번은 요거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게 있었는데 얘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일단은 일단 나와 있는 거 써놓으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오십이고 A는 삼십이고 뭐 B는 이십일이고 교집합은 십이다 있어서 그거를 저기 요 공식에다가 적용을 시켜보면은 자, A가 삼십이고 얘가 삼십이고 B는 이십일이고 얘는 십 이렇게 나와요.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오십일 빼기 십 하면 사십일이죠. 사십일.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사십일이다. 이렇게 구해놨어요. 이 정도 해놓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n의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구해달라는 거 이건데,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요 안에 있는 집합이 보니까 드모르간 법칙을 쓰면은 얘가 A 합집합 B의 여집합 말이에요. 여집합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우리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이제 어떤 집합의 어떤 집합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빼기 그 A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요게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빼기 뭘 빼는 거죠? 얘는 그 차집합, 아, 여집합의 대상이 누구예요? A 했는데 얘는 그 여집합의 대상이 A 합집합 B가 그 여집합의 대상이잖아요. 그럼 얘는 그, 그 대상, 여집합의 대상의 원소의 개수를 뺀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전체가 오십이었고 합집합은 사십일이니까 답이 구, 그래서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은 두 집합 A랑 B가 있었는데 A 교집합 B가 일, 육이랍니다. 그럼 뭐냐면 두 개 겹치는 게 일이랑 육이에요. 일이랑 육이라는데 근데 이제 두 개 겹치는 게 일, 일, 육이면은 얘가 A가 일 가지고 있고 육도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일은 보니까 가지고 있죠, 지금. 일 요렇게. 일은 가지고 있는데 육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일, 이, A제곱 플러스 A인데, 아, 그럼 이 문제는 얘가 육일 수밖에 없다. 이런 거 했었죠. 우리 집합 배울 때. 육일 수밖에 없다. 이런 게 있었어. 얘가 육일 수밖에 없다. 시작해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육은 영이다 해서 A 플러스 삼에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고 A가 이일 수도 있죠. 그럼 이때를 한번 해보는 거야. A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보면은 마이너스 삼인 경우 보면은 집합 A가 어떻게 되냐면은 일하고 이하고 육 이렇게 나오고, 집합 B는 어떻게 나오고 A가 마이너스 삼이라 해보면 육하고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오하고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교집합은 어떻게 되죠? 육만 나오죠. 육만. 아, 이거 이렇게 그래도 너무 귀찮아하지 말고 A 교집합 B는 뭐 겹치는 게 육밖에 없죠. 아, 그래서 얘는 안 되는구나 이거예요. 그 다음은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 게 A가 이인 경우 보면은 이인 경우 보면 집합 A는 일하고 이하고 육이 나오고 집합 B는 육하고 A에 이 대입하면 영하고 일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러면 A 교집합 B가 일, 육 나오죠. 문제에서 원하는 게 나왔죠. 아, 그래서 A 값은 어떻게 돼요? 이, 답이 이가 되겠습니까? A. 여기 알겠죠? 이렇게 뭐 교집합이 일, 육이면은 얘가 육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P이면 not Q가 참이다 하고 not P이면 Q가 참, 둘 다 된대요. 얘가 참이고 얘가 참이랍니다. 아, 근데 얘는 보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가 참이면은 그거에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얘는 그대로 일단 놔두고 이거의 대우를 보잖아요. 대우. 대우면 not Q이면 P죠. 대우면 부정 부정하면 되면 자리 바꾸잖아요. 그러면 이 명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명제가 있으면 요거의 대우, 대우 얘도 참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알게 되는 게 제가 쓰려고 하는 게 잠깐 좀 더 not Q이면 P가 참이고 요거를 얻어낼 수 있다고요. 괜찮아요, 이거? 명제가 참이면은 대우가 얘도 참이 되는 거야, 참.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두 개, 요거 두 개 쓴, 요거랑 요거를 쓰려고요. 쓰려고 하면 이제 우리가 P이면 not Q가 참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참이면은 네, not Q 이렇게 하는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얻은 게 not Q이면 P다. 이것도 참이 된다는 거죠. 두 개가 이거랑 이렇게. 그러면 얘 보니까 P랑 not Q는 서로 뭐죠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이제 양방향 다 되지 않아요? 어때요? P랑 not Q는 양방향 다 되는 필요 충분 조건이다. 필요 충분 조건이면은 어떻게 두 개의 진리집합이 같은 거죠. 그래서 이거의 진리집합 보면은 진리집합이 얘가 P고 얘는 진리집합이 Q의 여집합이야. 근데 이 문제는 얘네 두 개가 같답니다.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는 요까지를 일단 알아야 한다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피큐의 진리집합을 볼 건데 일단 P는 좀 간단해요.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는요. 요 방정식의 진리집합은 방정식의 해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떻게 돼요? 원소가 요 해가 x는 이분의 a니까 음, 이분의 a 진리집합이 요거죠. 그리고 괜찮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Q가 그러면은 Q를 보는데 우리 볼 거는 not Q를 봐야 되죠.
not Q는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란 말이에요. 근데 q는 이제 보는데 문제에서 이 q의 질, 이 부등식의 해, 요 부등식의 해가 이, 정확히 이 차 부등식의 해인데 이거 not Q의, 그러니까 Q 여집합의 진리집합은 Q 여집합은, 그러니까 not Q의 진리집합은 이 Q 여집합은 요렇게란 말이에요. 이렇게인데 이 문제에서는 얘네 두 개가 같아야 돼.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이게 이거가 어떻게 되냐면 누가랑 누가 같아야 되냐면 이렇게 두 개가 같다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같다. 두 개가 같아야 돼서 자, 같은 건데 그럼 얘네 두 개가 같다는 거는 자, 여기서 어떤 점이 중요해요? 이 차 부등식의 해가 x는 요거 이에이, 이분의 a라는 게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이분의 a라는 거죠. 이 차 부등식의 해 x가 이분의 a다. 그렇게 이 차 부등식의 해가 한 점일 때는 언제였는지 아나요? 이거 언제였냐면 이 이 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구 요거 요 식의 얘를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의 판별식, 판별식이 영이다 이거였어요. 해가 이 차 부등식의 해 x가 하나다. 해 x는 값이 그냥 하나, 범위도 아니고 값 하나가 됐다는 거는 뭐였냐면 요거의 판별식이 영인 경우입니다. 그럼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은 얘가 영이다. 그러면 b가 b제곱이 삼십육, 이거 그럼 얘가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데 잠시만 이거 구해달라는 게 뭐지? 어. 얘가 양수 ab. 그럼 b가 여기서 사실은 b가 육 또는 마이너스 육이 나오잖아요. 근데 문제에서 그래. 문제에서 b가 a랑 b가 둘 다 양수예요. 아, 그래서 이 문제에서 b는 육이다. 그래서 b가 육인 걸 찾, 찾게 되고, 그럼 다시 이제 좀 앞쪽으로 들어가서 b가 육인 걸 찾았으니까 <clears throat> 이 not Q가 어떻게 되냐면 not Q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된 거죠. 이렇게 얘를 줘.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요거는 x, 요거의 해가 어떻게 되죠? 이거의 해 x는 삼이, 요게 해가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다시 앞에 있던 얘랑 이어져서 요 어떻게 돼? 요거 x는 이분의 a였으니까 그게 x는 삼, 즉 이분의 a가 삼이 돼요. 그럼 a는 육이 된다. 그래서 a가 육이 되는 거를 찾아냅니다. b가 육이고 a가 육. 얘네 핵심이 일단 첫 번째가 이거예요. 이거. 음, 이거.
어떤 처음에 주어진 명제가 참인 거랑 두 번째 주어진 명제가 참인데 걔는 대우로 갑니다. 왜냐하면 대우로 가면 원래 처음에 거랑 대우랑 해보니까 양쪽 다 참이면 이게 그거죠. 양쪽 화살표 다 되는 이 필요 충분 조건이 돼요. 필요 충분 조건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진리집합이 같아집니다. 요걸 했고 일단 여기까지가 해석이 첫 번째예요. 아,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진리집합이 같다. 그리고 이제 그 진리집합을 직접적으로 진리집합 계산을 해보니까 얘는 일 차 방정식의 해 이분의 A라는 한 점이 나왔는데 한 값이 원소가 하나인데 Q의 여집합은 이 차 부등식의 해란 말이야. 근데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요거 이분의 A, X, 이 차 부등식의 해 X가 이분의 A 요거 하나가 될 때가 언제였냐면은 얘가 판별식이 영일 때예요. 요거 그 이 차 부등식의 그 식을 식의 판별식이 영이다. 계산해 보면 b가 육 또는 마이너스 육인데 문제에서 a랑 b랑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b가 육으로 선택이 되고 b가 육인 걸 이제 직접 not q에 대입해 보니까 아, 그때 그 x는 삼인 걸 알게 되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 x값 삼, 삼이라는 게 이분의 a 얘랑 같아야 되니까 a가 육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